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오늘 일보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흐흐, 오늘도 경험실 일보 방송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게임 플레이하기 전에 목소리가 지금 쉬어가지고 안 좋아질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받고 보내고 가! 필요 없는 거 다 나오네. 받아주고 받아줘. 자, 뭐가 나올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퓨처파이트! 오, 새롭게 나왔네. 왜냐면 여기서 획득한 거 빼고는 저기선 처음 나오는 것 같아. 스파이더맨 어쩌지냐? 잠깐만요. 여기 말고 뭐 VIP 뭐 있었던 것 같은데? VIP 효과가 바뀌어졌나? 아니겠지? 어디 갔냐? 신규가 좀 나오긴 했네. 그럼 오늘 오랜만에 이벤트 퀘스트랑 그 다음에 차원의 틈 해볼게요. 한정 이벤트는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건 안하고 이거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타일란 배틀 가볼게요. 그러면 이벤트 퀘스트 먼저 해볼게요. 질풍가도 1, 아니 질풍가도 샵 1 스테이지 클리어 2회라네요. 스테이지 클리어면 쉬운 거를 하면 되죠. 쉬운 거를 두 번이나 클리어하면 되는 거잖아요. 왜냐면 매실 클리어란 말은 없었으니까. 빨리빨리 클리어 해볼게요. 샤론으로 갈게요. 샤론. 샤론. 요즘 아이언맨보다 샤론을 좋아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 에이씨.
방금 전에 제가 버튼을 잘못 눌렀어요. 왜냐면 이거 방금 찍는 거 이거 있죠. 이게 계속 눌러요. 일반 공격 누르다 보면. 그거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잘못 누른 거니까. 저도 처음에 당황했네요. 갑자기 눌러져가지고. 아, 샤론 혼자서 이걸 다 깰 수 있을 것인가? 퍼펙트로 기대해주세요. 오, 데미지 이런 거 많이 들어가네. 돈이 27에서 40 정도 주네요. 아, 최고 머니가 40까지는 주네. 얘는 이걸로 한방 자, 때리지 마 해주고 이렇게 써주면 끝. 깔끔합니다. 됐고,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해서 깨봅시다. 오, 도전과제 획득. 갑시다. 이번에는 헐크버스터로 갑시다. 헐크버스터로. 아이언맨은 너무 많이 했으니까 헐크버스터로 갑시다. 헐크버스터로. 오, 동능난이 개이득인지는 모르겠네요. 혼자서도 이길 수 있거든요. 넘나 쉬운 건 넘나 쉬워. 동료 난입하니까 더 쉬워졌어. 원래 쉬웠던 게. 나는 일반 공격으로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약해 애들이. 너무너무 약하다 애들이. 다 덤벼, 다 덤벼. 그래, 눕혀버려, 눕혀버려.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약해? 동료가 약하면 쓰겠어? 안 쓰겠지. 뭘 안 써? 자, 아주 개그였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치, 그치, 잘하고 있어. 여기서 샤론으로 바꿔서 이 스킬 한번 써줍시다. 이 스킬 한번 써주고, 저는 피하고, 마지막 한 방! 나이스!
자, 이제 퀘스트 깼을 거예요. 나가면 퀘스트 꽤 있을 겁니다. 나이스, 클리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질풍가도 샵2 스테이지 클리어 4. 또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그럼 일단 저거는 좀 이따 하고 이거 해봅시다. 차원의 틈에서 스테이지 클리어 1회 하면 되니까 이거 갑시다. 이거로 갑시다. 입장. 이걸 깨야 되겠죠? 당연히. 스타트! 로딩 된 중으로 플레이 보겠습니다. 사론으로 해볼게요. 사론으로. 일단은 쫄병들은 그냥 일반 공격으로 갈게요. 일반 공격. 또 있어? 귀찮게 하네 애들이. 너는 절대 나한테 못 와. 왜냐면 아니 원거리거든. 원거리. 원거리 총이야 총. 미안한데. 열린 거 안 열린 거야? 열렸네. 저쪽이 안 열려서 왜 안 열렸나 했더니만 열렸구만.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일반 공격으로 갑시다. 갑시다. 도매 도매 도매. 일반 공격으로 하는데도 날 못 이겨? 대박이다. 스킬 잘못 썼네요. 스킬을 써버렸네. 원래 안 쓸라 했는데 잘못 눌렀어. 보스는 이거면 끝일 것 같아요. 나이스! 끝. 클리어 했으니까 미션도 클리어 했겠죠? 나이스! 도전과제 획득 됐고요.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특수임무? 오케이, 갑시다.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60으로 갑시다. 이번에는 바꿔. 이렇게 해서 갑시다. 사용해서 갑시다. 야. 사용해서 갑시다. 사용해서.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오, 못 깰 것인가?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일단 샤론으로 갑시다. 이렇게 막 써, 막 써, 막 써, 다 써버려. 왜냐면 얘네들 너무 세요. 너무 세, 너무 세. 안 쓰면 몰라도 너무 세요, 얘네들은. 그래서 스킬을 좀 써줘야 돼요. 센 스킬들로 다 써버려. 5번, 4번이 제일 세, 스킬 중에서. 바로 뒤로 가게. 4번 스킬이다. 최강의 4번. 그 다음에 5번 스킬도 마찬가지고. 정말 정말 다 덤벼. 넌 날 못 이겨. 내가 누군데. 나 사룬이야. 너는 날 절대 못 이겨. 못 이기니까 못 이기지. 아이언맨으로 갈게요, 이번에는. 왜냐면 빨리빨리 깨야 되니까 아이언맨으로 가볼게요. 왜냐면 사룬으로는 깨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피해주면서 사룬으로 다시 바꿔서 이거 써주고, 이렇게 써주면 깔끔 피해주고, 이거 씁시다. 4번 nice nice nice. 피해주고 막아주고 5번 4번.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죽어 죽어 죽어. 써주면서 4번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조그만 2, 1, 3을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헐크버스터로도 해줍니다. 왜냐면 헐크버스터가 지금 피가 제일 많기 때문이죠. 힘으로는 밀리지 않는다! 라고 말해주고 싶네요. 너무 약해 약해. 약하다고. 마무리는 아이언맨이.
마무리는 아이언맨이. 그치, 아이언맨. 아이언맨. 바로 있어. 특수 스킬 발동했네. 특수 스킬이 바로 이거지, 엄마. 그렇지. 이제 <laughs> 자동으로 해볼까요? 자동으로. 자동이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자동이 더 잘하는 것 같아, 자동이. 저보다 자동이 더 잘하는 것 같아, 진심 거짓말처럼. 역시 자동이야. 자동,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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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네요. 데미지가 7에서 9네, 이번에는. 뭐지? 그때그때마다 데미지가 다른가? 아니겠죠? 아니겠죠? 일단 조용히 플레이해볼게요.
임무를 실패했네요. 아, 아쉽게도 성공할 줄 알았는데 실패했네요. 아까 차원의 탭 했으니까 바로 탈란 배틀 가볼게요. 오늘은 과연 오늘은 과연 계속 승리할지 아니면 패배할지 아니면 승패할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플레이해볼게요. 네, 처음에는 거의 많이 보는 애들 캐릭터 위주로 나오네요. 일반 공격만 했을 뿐인데 4천이 나와. 와우. 이번에는 5천이 나왔는데 5천이. 어쨌든 이겼습니다.
로딩 된 중으로 플레이해볼게요. 오, 이번에도 자주 보는 캐릭터들이네요. 왜 이렇게 자주 보는 캐릭터들 많을까요? 좀 처음부터 센 애들이 나타났으면 좋을 텐데, 그쵸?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아니면 말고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조용히 플레이해볼게요.
<coughs> 도전과제? 오, 나이스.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꺼주시고 재미난 리뷰 2부 방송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좋아요, 끄다.